하지만은 우리 포천은 나라의 한 중간이고 그 나라의 한 중간에 위치해서 공해조국을 내다보면서 어디에도 뒤지지 않는 우리 포천을 건설하기 위해서 15만 시민 박윤국 시장님과 함께 발맞추어서 열심히 뛰고 있는 곳이 포천입니다. 국립공원 이사장님 말씀하셨지만은 교육적으로 학술적으로 또 관광 거점이 되고 중심이 될 수 있는 세계 지질공원, 유네스코 지정된 세계 지질공원 한탄강 모습. 포천에 살면서 한탄강 관심도 없고 어디에 있는지도 잘 모르고 변두리에 있는 강인가 보다 이렇게 지나가던 것이 보시는 대로 화려한 하늘다리가 있습니다. 웅장한 상징물이 제막됩니다. 15만 시민을 이끌고 계시는 박윤국 시장님, 불철주야로 이 포천을 도약하는 경제의 도시, 살기 좋은 도시, 최근에 와서는 먹고 사는 문제, 경제 문제, 건설 문제, 도로 교통 문제 중요하지만은 문화예술이 발돋움하여 앞장서는 문화도시 포천을 이루겠다는 구상과 계획을 실천해 나가시는 과정에 벌써 초창기에 벌써 크나큰 결실을 맺어놨습니다. 나라 안의 관광 요소뿐만이 아니라 세계의 관광의 요소가 될 수 있고 학술적으로 세계의 전문 학자들이 끊임없이 찾아와서 연구 소재를 잡아낼 수 있고 많은 사람들이 국내외에서 찾아와서 관광, 휴양 모든 것을 하면서 포천을 기억할 것입니다. 우리 포천이 이렇게 높고 넓게 발돋움하여 갈 수 있도록 이끌어주신 박윤국 시장님의 불철주야 15만 시민 한 사람 한 사람 소외됨이 없고 어느 곳 한 곳이 소외된 곳이 없이 관심 속에 보듬어지는 포천을 만들기 위하여 뛰고 계시는 박윤국 시장님의 배려가 오늘 이곳에서 결실을 맺었다고 볼 때에 우리 포천은 끊임없이 활발하게 나라 안에서뿐만이 아니라 세계를 향해서 뛰어지 존재를 나타낼 수 있는 포천이 되리라고 보는 것입니다. 15만 시민과 박윤국 시장님의 뜻을 모아서 포천은 끊임없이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 오늘 이 조형물 제막식을 여러분들과 같이 하면서 더 말할 수 없는 기쁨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